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햄숙이에요.
뱁순입니다. 자, 오늘 영화는 어떤 거죠?
자, 오늘 영화는 윤희에게인데요. 한국 최고의 겨울 퀴어 영화죠?
어떻게 보셨나요?
어떻게 보셨냐면요. <laughs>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요?
네.
오랜만에 보니까 예전만큼의 감동은 아니었다.
오랜만에 보니까 저도 한 5년 만에 보거든요.
네.
근데 저는 오히려 더 감동이었어요. 그때보다 훨씬 약간.
어허. 왜죠?
그건 이따가. 그러면 바로 별점 한 줄 평.
네, 가봅시다. 햄숙이의 윤희에게 별점은 레즈비언 특혜를 줘서 3.5점입니다.
너무 짜. 한 줄 평.
이 영화의 시작은 기차를 탐으로써 비로소 시작된다.
오. <laughs> 무슨 의미죠?
그냥 그때부터 재밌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뱁순 씨의 별점은 몇 점인가요?
별점 저는 4점이고요. 원래 왓챠피디아는 5점을 매겼는데 그때 그 당시에 약간 한국 중년 퀴어가 나왔다 그래가지고 막 헐레벌떡 가가지고 봤는데 와, 김희애도 나오고 막 이래.
뭔지 알지, 뭔지 알지.
그래가지고 감동받아서 5점 했다가 다시 보면은 그 정도까진 해서 4점.
Oh my god.
한 줄 평은 비로소 보이는 것들.
한줄평은? Oh my god. 감동적인데?
나이를 먹고 보니 5년이 지나고 보니 비로소 보이는 것들.
잠시만요.
왜요?
그럼 제가 뭐가 돼요?
그냥 되시는 거죠. <laughs>
자, 이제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질문. 오늘은 달이 예쁘네요는 그 당시 한국에서 퍼진 밈을 진심으로 사용한 것인가? 설명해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말을 하자면 굉장히 복잡한데요. 아주 옛날에 근대 일본 문학에서 영문학을 번역하던 사람이 I love you를 사랑한다고 직접적으로 번역할 수 없어서 오늘은 달이 참 예쁘네요 라고 대신 번역을 했는데 그 당시에는 그게 사랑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졌고 그 후로는 이제 현대 일본에서는 그게 잘 쓰이지 않습니다. 모르는 사람들도 많아요, 아마도. 근데 그거를 어떤 이제 한국 인터넷에서 옛날에는 일본이 이런 식으로 사랑한다는 뜻으로 말했다더라 하면서 가져와가지고 밈이 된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이 감독님은 이걸 보고 그 대사를 넣은 것인가 라는 거죠.
그대로 채용한 것인가?
네.
일리가 있기는 하네요.
그쵸.
일리가 있긴 하네요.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봤습니다.
잘했습니다.
달이 예뻤나 보지 하면서. <laughs> 그 다음은
자, 다음 질문은 왜 영화에서는 달을 상징으로 사용했는가와 고모가 말하는 눈은 언제쯤 그치려나의 의미란 무엇인가입니다.
맞아. 달이 많이 나오긴 했어요. 그쵸?
맞아요. 굉장히 달이 이미지적으로도 많이 나왔고 또 대사로서도 많이 나왔죠.
만월 술 취한 아저씨가 갑자기 <laughs> 만월 막 이러면서 감수성에 차가지고 그래가지고 약간 뭔가 이런 자연에서 뭔가를 끌어오는 게 많아서 되게 영화가 시적이다 생각하면서 보긴 했거든요.
네.
근데 뭘 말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저도 무슨 말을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뭔가 분명히 달을 유독 강조를 한 걸 보면 달에 무언가 의미를 넣었다는 건데, 잠깐만, 갑자기 든 생각입니다. <laughs>
오, 오, 오. 갑자기 또 뭐?
갑자기 든 생각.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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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달은 밤에 뜨잖아요. 밝을 땐 가려져 있고 어두울 때 뜨는 존재잖아요.
응, 응.
윤희도 평생을 자기의 정체성을 감추고 살아왔잖아요.
아, 감추고 살았으니까? 응.
약간 그거를 투영시킨 게 아닐까요?
오, 그 준도 숨기고 살아왔던 그 대사가 뒤에서 나오니까 약간 오, 일리 있네요.
네. 그쵸.
오, 일리 있네요.
하지만 이건 저의 의견일 뿐이니까 여러분 의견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일리 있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고모가 말하는 눈은 언제쯤 그치려나의 의미. 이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그 고모가 처음이 아니라 중반쯤에 막 눈을 치우는데 아, 또 눈이 뭐 언제 그치려나 이런 말을 했는데 준이 고모한테 뭐 맨날 오는 눈은 뭐 특별한 게 뭐가 있다고 하면서 왜 자꾸 그런 말을 하냐 하니까 계속 치우는 게 고되니까 이런 대사가 있었어요. 근데 그 고모가 그 대사를 한 다음에 준을 너무 아련하게 쳐다보는 거죠. 그래서 아, 여기에 뭐가 있다 하면서 약간 드는 생각은 눈이 그치고 겨울이 끝나야 봄이 오는 거잖아요.
오, 그쵸.
그래서 봄이 오고 이제 준에게도 좀 행복한, 이렇게 외롭지 않은 삶이 찾아왔으면 하는 바람에서 그렇게 얘기한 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잠깐만요.
또요? <laughs> 또요?
그러니까 또 갑자기 드는 생각이 있어요.
뭐야, 뭐야, 뭐야.
윤희 딸 이름이 새봄이잖아요.
맞네.
윤희가 봄을 데리고 온 거잖아요. 그러면 준에게 윤희가 봄을 데리고 왔다.
오. 오.
그럼 준은 윤희에게서 따뜻함을 되찾았다.
윤희도 뭔가 이름에 뜻이 있는 거 아닌가? 윤?
모르겠네.
윤희? 윤희가 뭐지? 윤희?
윤희 짜장?
어? 네?
<laughs> 죄송해요.
윤희 짜장?
<laughs>
와장창. <laughs> 윤희 짜장? 세상에나. 뭐 말하다가.
새봄이, 새봄.
아, 새봄이, 새봄이. 그것도 일리 있네요. 오, 예, 예리하시네요.
그쵸. 제가 좀 한 예리합니다. 한 예리? 내가 한 예리?
어머, 어머. <laughs> 자, 넘어갈게요.
아, 네.
그 다음에 윤희가 허락받을 때 주고받는 대사는 노렸다 안 노렸다. 자, 할 말이 많으시죠? 해보세요.
아, 저 진짜 저는 할 말이 많아요. 이거는 연상연하의 그 대표적인 그거 아닙니까?
뭘. <laughs> 자, 계속 얘기해보세요.
맛있잖아요. <laughs> 맛있잖아요.
계속 얘기해보세요. 맛있잖아만 할 거예요? <laughs>
막 언니 이러면서 언니 전 못 기다려드려요 이러면서 언니가 떠나는 길을 막 붙잡고 싶어하는 연하의 그 모습 얼마나 눈물 납니까?
참, 이 같은 장면을 봤는데 너무 다른 이 시선이 나올 수 있다는 게 참 그 사람이 속한 그 배경을 보여주는. <laughs> 봐봐.
뭐요?
봐봐.
어?
상대는 나보다 나이가 어린데 상급자야. 그래서 윤희가 가가지고 요새 뭐 진짜 무슨 일이 있었나 보지.
응.
근래 들어서 뭔가 싱숭생숭한 그런 게 있었겠지.
응.
그 마지막에 편지 쓴 것도 그렇고, 아니 편지 쓴 게 아니라 편지 내용도 그렇고 PS 그 있잖아요.
응. 네.
그래서 막 이 실수를 자주 했던 거지. 그래서 그 상급자가 너무 싸가지가 없었어. 언니 요새 뭐 무슨 일 있어? 약간 이러면서
아니, 무슨 일, 반말은 안 했습니다. 존댓말 했어요.
무튼 무슨 일 있어요? 하긴 했죠. 무튼 그러면서
네. 걱정해주는 거잖아요, 근데.
근데 표정이랑 말하는 투는 무슨 일 있어요? 이게 아니라 무슨 일 있어요? 약간 일 똑바로 안 하냐? 진짜 정신 안 차릴래?
츤데레, 츤데레.
약간 이런 분위기였어요. 그러면서 전담을 갑자기 빼들고 막 아이씨 심란하네 이러면서 대놓고 앞에서 펴?
아니, 이건 너무 비약이 심하지 않습니까?
비약이 아니라 진짜입니다.
본인의 마음을 투영하지 마시고요.
본인도 본인의 마음을 투영해서 보고 계시잖아요. 그게 어떻게 로맨스가 돼요, 그게.
아니, 맛있잖아요.
그게 어떻게.
<laughs> 연상연하 맛있잖아.
아, 정말. 무튼 그거는 그냥 상급자와의 대화일 뿐이다 봅니다.
아, 난 그냥 연상연하의 그 멜랑콜리한 대화라고 봅니다.
아, 진짜 궁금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또 있을까? <laughs>
왜 없겠어? 왜 없겠어?
있다면 조용히 손을 한번 들어봐 주세요.
손?
<laughs> 자기 말고.
손? 나 말고? 그럼 나 아닌 척 손. 모든 질문이 끝났네요.
질문 3개를 골라온 이유도 얘기해 주세요. 지난번에 저희 분량 이슈가 있었잖아요.
네, 지난번 캐롤이 너무 힘겨웠고요. <laughs> 질문 4개였는데 거의 그때는 토론회처럼 돼서 서로 이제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고 그래서 굉장히 분량이 너무 많아져서 줄이자 해서 질문을 3개씩만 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네, 편집하고 그림 그리느라 애먹었습니다.
아, 울고 계세요 지금 백순 씨. Crying. 자, 이제 그러면 윤희에게 마지막으로 소감을 얘기하고 끝내볼까요? 먼저 백순 씨부터 얘기해주세요.
한 줄 평에서도 드러나긴 했지만 근데 사실 시간이 없어서 제대로 못 봤어요. 일하다가 그냥 중간중간에 보고 퇴근길에 집에 오면서 보고 <laughs> 걸어오면서 보고 <laughs> 너무 바빠가지고. 근데도 그 찰나의 순간에도 불구하고 그 마지막에서는 진짜 울컥했어요.
오.
옛날에는 진짜 아무렇지도 않았던 그냥 무덤덤하게 봤던 그건데 이제 뭔가 나이가 들고 나이를 그렇게 많이 먹지도 않았지만 그 세월간 둘이서 얼마나 그리워하면서 살았을까. 그 못 보낸 수십 통의 편지가 진짜 얼마나 많았을 텐데 그 뒤로 둘은 진짜 행복할까 약간 그런 마음이 들었죠. 뭔가 조금 더 이해하게 됐다. 그 감정을. 그래서 오랜만에 또 봐서 좋긴 했는데 여름 말고 겨울에 보고 싶어요. 저는 계절에 맞게 보는 걸 <laughs> 좋아하기 때문에. 그럼 현준 씨도 얘기해주세요. 소감.
저는 오랜만에 봐가지고 예전에 이제 초반에 나왔을 때는 한국에서 레즈? 심지어 김희애가 나온다고? 뒤집어져! 이랬는데 지금 다시 보니까 아 모르겠다 진짜. 아니 이 영화 좋긴 하다 좋긴 한데 예전만큼은 아니다.
어떤 부분에서요?
일단 대사나 뭔가 스토리 흘러가는 게 너무 자기적이다. 좀 너무 자기적인 면이 없잖아 있었다고 봅니다.
근데 전 그 반대 말 얹어서 마지막에 반대말 얹어서 좀 그렇긴 한데 저는 감독님이 오히려 약간 새봄이가 된 게 아닌가 했어요. 그런 안타까운 현실을 새봄이가 돼서 풀어주는 거죠.
네, 그렇다고 합시다. <laughs> 그렇다고 하고요.
네.
어쨌든 캐롤을 보고 나서 본 영화여서 그런지 그렇게 생각과 기대만큼 엄청난 레즈비언의 영화는 아니었다.
근데 그래도 더 큰 대한민국을 열어준 영화잖아요.
그것은 맞다.
그 공로를 인정해서 0.5점 더 올려줄 수 없나요?
그래서 올린 게 3.5점이잖아요.
아, 숙연해지네요. <laughs>
<laughs> 자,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네.
네, 백순 씨 마무리 인사해 주시죠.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2개밖에 안 찍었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했는데 0명. <laughs> 많이 봐주세요.
제발요.
뭔가 이렇게 꽤 되다가 보니까 뭔가 저희랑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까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뭔가 진짜 부담 없이 비슷한 생각으로 보셨다면은 좋아요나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랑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셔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